아, 탱커 망했다는데 진짜예요? 네, 망했어요. 어... 아, 시그마 말고는 너무 힘들어한다고? 근데 시그마는 재미가 없잖아. 응, 윈스턴 디바 자리야 할 거야. 아무도 날 막을 순 없으셈.
저 전 시즌 실버인데 여기 어디?
뭐야, 이거 어디야 이거? 아니 뭐 저렇게 족같이 바뀌었어?
이제 괜찮을 거야.
음, 외국인인가? 외국인인가? 어? 어, 피가 늘긴 했다 확실히. 뭔가 피가 확실히 늘긴 했어. 잘 안 죽네. 하지만 잡았죠? 과대 아니고 경쟁인데요? 저판이라 그런 거겠지? 난 솔직히 말해서 크게 다른 점은 못 느끼겠는데. 아, 원시의 분노 오십 데미지. 아, 아 그래 맞아. 딜 상향도 막 됐지. 음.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잘 모르는 거 이해 좀 해주셔야 되는 게, 저는 패치 노트 같은 거 신경을 잘 안 쓰는 사람이라서. 네? 다이아?
약타가 리을 이응 아나 뺏었음 정말로 키읔 키읔 투사체 크기가 커져서 부조화 달면 죽이기 쌉 가능.
진짜예요? 컷, 컷. 에? 나 피가 없었나?
치유량 이십 퍼센트 감소 효과랑 약타, 부조화 때문에 탱커 빨리 녹는 듯. 주루형 화이팅 유유.
화이팅. 엄마야. 아 뭐야, 야타 뭔데? 야타 피 몇이에요 지금? 이백칠십오?
방제 탱장면으로 바꾸죠. 탱커는 망했다 하하.
반대에 있구나. 나 일단 낙사. 불 나쁘지 않은데? 내가 아직 두 판밖에 안 해서 모르겠지만 아래 티어 사람들이 좀 힘들겠다. 탱커 하시는 분들 특히나. 위 티어는 이제 그나마 이제 피지컬로 버틸만 한데 아래 티어는 더 힘들어진다 이거지. 위 티어는 그냥 버틸만 하거든 솔직히 말해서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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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거지 이거지. 아이씨. 세 명 세 명 세 명. 이 초록색은 뭐예요? 아니 왜 이렇게 티어를 이렇게 뭔가 좀 이상하게 해놨냐? 저 유아이 만든 새끼 진짜 빰따고 말없네. 아 그냥 옵치 원처럼 해달라니까? 옵치 원처럼 그냥 반짝반짝 깐지 티어 올리는 욕심 나게끔 그렇게 만들어야지. 저거는 무슨 어? 무슨 찰흙놀이 하는 것도 아니고. 아론페이지 개새끼야. 아. 겁대가리가 없나 이 새끼는. 어? 무승부요? 일단 야타 체크 좀 해보자. 아니 대체 어떻게 바뀌었길래 이렇게 아픈 거야? 어, 이런 느낌? 그냥 이젠 근처에만 가도 맞네? 아, 판정이 존나 좋아졌네. 뭐 그래 여러분들 뭐 지금 뭐 야타 좋아졌다고 징징댈 게 아니라 야타를 하세요. 뭐 우리가 징징대봤자 어쩔 건데. 야타 해야지.
Gimme 야타 플리즈. Gimme 야타.
이젠 야타 가지고 싸우는 지경에 이런 거야? 예전에는 서로 안 하려고 밀었는데. 어, 일단 막아주고. 어, 이거, 이건 빼야겠다.
컷. 어때? 광물도 숨 못 쉬겠지? 응? 어? 아니 매트릭스를 왜 졌다 써! 아, 나 미치겠네. 아, 광물. 아하.
위도 이 층 개피 나이스. 시그마 반. 시그마 빼자 이거. 모이라도 개피? 모이라 필 모이라 필. 컷.
나이스.
아 근데 이거 야타 줄 수 있나?
언제부터 그렇게 야타를 즐겨했다고, 어? 어, 진짜 즐겨하셨네요. 죄송합니다. 진짜 야타 주셨군요. 아니, 여기서 남산동 가스가 왜 나와요? 아이, 새끼야. 어허, 이 녀석 봐라.
되나 이거? 쟤들 아나필? 하나짤 하나짤 해보자. 유도짤 아 모이라짤. 뭐야 이거. 짤 좀요.
일로 와, 이 새끼야. 다 잡아버릴 테니까. 빠졌다가 살짝 힐 받고.
어 아이고. 엄. 엄. 필 필.
아니 펄스 조심.
필 나이스.
아,
라라라 어.
할까?
깨야 돼, 벽 깨야 돼. 윈스필? 아,
필이야 필. 나이스.
야, 이거 연승 다 해도 이거 그만 턱걸이겠는데? 아, 죽여라, 죽여, 개. 아우, 씨발, 그냥. 아니, 씨발, 진짜.
볼.
패배.
아우, 센 거 봐, 윈스턴.
아니 케어가 씨. 이게 케어가 안 돼. 어, 할만한데 나이스 나이스. 컷이 한번 있어.
와, 이걸 역전을 못하네.
에이 씨발년아 트레이서 병신아 고 트레이서.
헉.
아이고 선생님 이건 제 탓이 아닙니다.
이길 수 있나, 이거?
우리 피해야, 우리 피해야 있어.
오, 이기는 거예요? 어. 이겼나? 이기는 거예요?
트랙 컷이야, 트랙 컷이야.
우후! 이걸 이기네, 씨. <laughs> 아. 예, 여러분들 축하해주세요. 마스터에 진입을 했습니다. 이 새끼 백 퍼센트 다 저격하려고 저 새끼 저거. 상훈아, 안 꺼? 그래, 임마.
Two hours later.
아, 좆됐다. 내가 마스터라니, 씨발. 잘 줘봤자 마스터 일이잖아.
주루야, 친구 하는 거 맞지?
친한 척하지 마, 이씨. 겸상하지 마라. 챔피언 갈 거니까. 챔피언 갈 거니까. 오 승 사 패 일 무.